민주당이 오늘 2시간 반에 걸쳐 진행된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김한길표 혁신안 지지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혁신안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 출판기념회의 회계 투명성 강화, 축부의금 등 경조금품 관련 규제 강화, 국회의원에 대한 징계 수준 강화 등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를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축부의금, 출판기념회, 그리고 또 외교활동에 관한 국회의원 외교활동에 관한 사후 사전 보고, 또 국회의원 여태까지 이용해왔던 VIP 귀빈실 또는 주차장 등에 대한 스스로 우리 국회의원들은 이제 하지 않을 것을 결의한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의총에 참석한 일부 의원들은 특권 내려놓기보다 본질적인 정치 혁신이 먼저라며 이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뭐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라고 하는 개인적인 거잖아요. 그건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국회의원 특권 있다고 그래서 국민들이 삶이 달라지고 없다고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 정청래 의원은 김 대표의 혁신안을 제살깎기 경쟁이라고 꼬집으며 국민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불법 대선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 싸우는 선명 야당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불법 대선 부정선거 어떻게 싸울 건데, 그리고 안신당과는 뭐가 다르고 어떻게 할 건데 앞으로 뭐 그런 거. 그리고 새누리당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박근혜 정부와 어떻게 각을 세워서 잘 싸울 건데, 실제로 국민들이 이런 걸 듣고 싶어 한다.
또한 정 의원은 당 지도부가 북한 인권법 처리 논의에서 해당 상임위원들을 배제한 것을 예로 들며 당 지도부의 당내 소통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저 심재권 의원 간사, 그다음에 홍익표 3명이 법안소위예요. 근데 북한 인권법을 얘기할 때 우리 3명한테 한 번도 의논한 적이 없고 이런 소통이 없으니까 결국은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지도부가 이렇게 말을 잘못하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국민들은 물론 민주당 내부에서도 특권 내려놓기보다 특검 도입이 먼저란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김한길 대표는 말로만 특검을 외치며 안철수 신당과의 혁신 경쟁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오마이뉴스 박정호입니다.